야, 도치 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치. 도치 이제 영어로 이제 inversion이라고 하지. 왜 위치를 바꾼다? 기본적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어렵지 않지? 이 부정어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 뭐뭐 거의 뭐 없이 이래. 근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너희들 다 아는 거겠지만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 한번 가볼게. 나는 절대로 맛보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 have 플러스 pp의 have가 뭐라고? 완료형 조동사잖아. 이 never가 뭐 한 거야? 앞으로 나온 거지. 그랬을 때 조동사니까 그냥 단순 도치한다 이런 얘기지. 문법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긴 다 아는 거지. 여기 hardly도 앞으로 나왔고 could가 조동사니까 그냥 위치 바꾼 거야. 어렵지 않지? 근데 여기는 지금 realized가 뭐야? 일반 동사니까 뭐 하는 거야? 지 혼자서 도치가 할 수 없어. 그래서 do, does, did 쓰는 거 어렵지 않지? 여기 under no circumstance도 해석이 어떻게 돼? 그 어떠한 상황 아래서도 아니니까 일종의 never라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얘도 부정어야. 그러니까 동사 주어 형태가 나온다. 어렵지 않지? 한번 보도록 할게. 그 판매자 어디에? 그 상점가에서의 그 판매가는 조심한다. 뭐 하지 않도록? 직접적으로 요청하지 않도록. 뭐라? 아주 높은 가격을 비디오 게임에 대한. 왜냐하면 어떤 시점에서도 그 구매자는 뭐 할 거래? 보지 않을 거래. 뭐를? 소유를, 그들에 대한 소유를 뭐로? 절대적인 뭐로서? 필수품으로 보지 않을 거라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여기는 뭐야? 그 어떤 시점에서도 아니다. never라는 거야, 결론적으로. 이래? 여기 부정어 다음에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된 거야. 알겠지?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그 새로운 브랜드나 새로운 캠페인. 근데 뭐하는? 이 solely가 어떤 뜻이야? 유일하게 다른 어떤 미디어를 사용하는 이러한 브랜드나 이런 캠페인 뭐 없이 TV 사용하는 것 없이 얘네들은 도달하지 않는 높은 수준의 뭐 대중의 어떤 인지를 빠르게. 무슨 내용이야? 설명해봐, 지민아. 내용이 뭐야? 지금 해석했잖아. 그러니까 다른 미디어만 사용하는 거야. 예를 들면 TV 사용하는 거 없고 그러면은 거의 뭐 하지 않는다? 새로운 브랜드가 도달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대중의 인지도를 아주 빠르게. 그러니까 TV를 꼭 써야 된다라는 거야. TV 어떤 TV 광고를 통해서 예를 들면 또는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중의 인지도를 높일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것 말고 다른 미디어를 쓰는 새로운 브랜드는 거의 도달하지 못한대. 알겠니? 어렵지 않지? 여기 seldom이 부정어, 여기 동사, 여기 뭐라는 거야? 여기가 주어인 거지. 그리고 여기 뭐야? does 때문에 뭐 한 거야? reach가 여기 뭐가 나온 거야? 동사 원형이 나온 거지. 이랬지? 그리고 reach는 무슨 동사? 타동사기 때문에 at이 들어가면 안 되지. 그냥 바로 목적어 받는 거지. 어렵지 않지?
인간의 어떤 역사 속에서 그 어떤 시점에도 우리는 뭐 하지 않는다? 사용한 적이 없다. 더 많은 요소들을 더 많은 조합으로 더 증가적으로 정제된 양으로 사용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우리는 현재 가장 많은 요소로 가장 많은 조합으로 가장 정제된 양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야. 그치? 그 어떤 시점에서 우리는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나 현재처럼. 그러니까 현재 가장 다양한 어떤 조합으로 다양한 정제된 양으로 우리가 사용한다 이런 얘기야. 알겠니? 네. 여기 at no point도 부정어니까 부정어 다음에 여기 동사 주어. 알겠지? 이래. 원래 we have used잖아. 이래. 어렵지 않지? 그 다음 컴퓨터가 더 거의 뭐 하지 않대? 민감하거나 정확하지 않대. 인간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다루는 데 있어서 같은 어떤 지리학적인 어떤 환경적인 어떤 요인들을 뭐 하는데? manage 하는데. 됐니? 뭐 할 뿐만 아니라 그 물고기, 아 뭐야, 나뭇잎 물고기가 나뭇잎처럼 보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또한 뭐하다? 이 물고기는 흉내낸다. 뭐를? 움직임을. 근데 어떤 움직임? 표류하는, 이렇게 흘러가는 뭐? 나뭇잎을 수중 아래. 이래. 그것까지도 흉내낸대. 어렵지 않지? 여기 not only 부정어, does 동사, 여기 주어. 이랬지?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얘는 수능 기출에 나왔지. 굉장히 쉽지. few야 little이야? 당연히 답이. 어? 어? 뭐? 그치, little이지. 아는 정도 셀 수가 없잖아. <laughs> 이래? 거의 알지 못했다. 그가 뭐 하고 있다고? 주입하고 있대. 연료를 주고 있대. 그러니까 주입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돼. A에게 뭐를? B를. 열정을 주입하고 있다라는 걸 알지 못했대. 뭐를? 지속할. 영원히 이런 뜻이. Lifetime. 아, 영원히라기보다도 생애 동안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가 살고 있는 동안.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이 도치에서 포인트가 1번, 2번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1번, 2번. 이 부사 only도 오직이잖아. 그러니까 일종의 부정어라는 거야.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주절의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된다라는 거지. 근데 형용사 only는 해당 상황이 안 됩니다. 부사 only입니다. 알겠지? Only child 안 돼. 걔는 형용사로 쓰는 거지. 뭔지 알겠지? 네. 그녀는 그녀의 의견을 내세운다. 오직 질문 받았을 때. 그때 only when asked가 앞으로 나오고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됐다 이런 얘기지. 네. 오직 뭐에 관해서? 물리학에 관해서. 뭐에? 이미지 어떤 형성의 물리학에 관해서 눈과 카메라가 공통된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이미지 형성의 물리학에 관해서만 eye와 카메라가 공통된 부분이 있고 뭐 뒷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눈은 결론적으로 해석이 수반되지만 카메라는 해석을 수반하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었어. 이해됐지?
그 다음에 형용사 보어가 이제 도치될 수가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so that 구문이잖아. 알겠지? 근데 so nervous가 큰 형용사가 된 거야. so가 이제 부사지. 근데 so nervous가 큰 형용사가 돼서 앞으로 나오고 주어 동사가 그냥 단순 도치된 거야. be동사 문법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해됐지? 어렵지 않지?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형용사는 절대로 주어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형용사가 먼저 나온 것도 도치 구문이라는 거야. 알겠지? 주어는 명사만 되는 거야. 알겠지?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여기 so nervous를 강조한 거잖아. 그치? 아주 nervous해서 그 여성은 잠을 잘 수가 없었다. 아니. 그 다음에 수능 기출에 이제 여기에 나왔었지. 원래 문장이 뭐야? We are so imprudent 이런 뜻이지. 일단 prudent를 외워야 돼. 어떤 뜻이야? 생각하면 안 돼, 절대. 뭐? 지민아 봐.
신, 경,
어, 아니야. 경선은 아니야. 뭐?
신중.
신중한? 어, 아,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뭐? 어? 아, 분별력 있는 이 뜻이야. sensible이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 분별력 있는 으로. 알겠지? 신중한이 어떤 신중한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조심스럽게 여기서 약간 조심스러워하는 의미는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분별력 있는 이런 뜻이야. Prudent를 외워야 돼. 그럼 imprudent는 어떤 뜻이야? 분별력 없는 이지. 우리는 아주 분별력이 없대. So that이지. That 그래서 우리는 뭐 한다는 거야? 방황한다라는 거야. 시간에. 근데 어떤 시간? 우리의 시간이 아닌 시간에 방황한대. 그리고 생각하지 않는데 우리에게 속한 시간, 현재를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 과거, 미래만 생각한다라는 거. 이해됐지? 그럼 여기가 지금 뭐야? So imprudent가 뭐 한 거야? 강조하려고 앞으로 나오고 주어 동사 도치된 거지. 그래서 당연히 so겠지. 이해됐지? 보통 such는 보통 어떻게 나오면 어떤 형태로 하면 such 명사 that 이렇게 나와. 알겠지? Such를 굳이 보자면 한정사 정도로 해석하면 돼. 한정사. 네? 근데 so는 뭐야, 기본적으로? So 형용사 that 이런 형태가 나오겠지? 어렵지 않지? 네. 그 다음에 여기도 형용사 도치지, 형용사. 주요한 것은 이러한 이점들 중에 주요한 것은 뭐다? 능력이다. 뭐하는 첫 번째 메시지를 통제하는 그리고 어떻게 스토리가 틀이 되는 지 이런 것들을 뭐 통제하는 능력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 목적어 도치 얘기했었듯이 원래는 I cannot believe what he said잖아. 근데 얘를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뺄 때 주어 동사가 도치가 안 돼. 얘 반드시 알아야 돼. 알겠지? 얘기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5번에 장소의 부사구도 얘기했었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일반 동사라 하더라도 그냥 위치를 단순 도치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역어로 볼게. 여기 behind it이 뭐야? 장소의 부사구지. 얘가 앞으로 나왔어. 앞으로 나왔을 때 얘가 지금 일반 동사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 도치시킨다. Do, does, did 쓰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포인트가 뭐냐면 대명사 할 땐 또 도치를 하지 않아. 알겠지? 여기 장소의 부사구지. into the room. 장소의 부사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다. 대명사 할 땐 도치하지 않는다. 알겠지? 바로 그의 눈앞에 뭐가 있었다? 일련의 아름답게 보이는 초콜릿 바가 있었다. 근데 기다리고 있는 만져져지길 고객들에 의해서. 이랬지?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 사이에, 근데 어떤 사람들? 바다에 가는 거기에 아, 잠깐만, 여기서 끊어야겠네. 바다로 가는 사람들 사이에 뭐가 있었다? 어떤 탐험하는 사람들이 있었대. 뭐하는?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는. 근데 뭐를 추가해서? 어떤 대륙을 추가해서 지구에, 그리고 별을 추가해서 하늘에. 네? 바다로 가는 사람들 사이에 뭐가 있다? 탐험자들이 있대. 근데 어떤 탐험자들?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는. 그치? 대륙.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을 발견해서 아, 이거는 A 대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그리고 하늘에 아, 이 별이다. A, B라는 별이다. 이렇게 뭐 하는? 추가하는. 발견했으니까. 이랬지? 약간 좀 추상적으로 나왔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새로운 세상을 발견해서 그 대륙을 추가하는 거야. 여기 A 대륙, B 대륙 이렇게. 알겠지? 그 다음에 방의 어떤 중간에 뭐 하면서 앉아 있는 사람, 앉아 있고 있는 중인. 그럼 여기가 뭐야? In the center of the room이 뭐야? 장소의 부사구지. 장소의 부사구. 그 다음에 여기 동사주어. 가장 이상한 숙녀가 있었대. 뭐하는? 내가 이제까지 보았던 사람들 중에서. 그래서 ever가 뭐냐면 지금까지 이런 뜻이야. 그치? 이제껏. 굳이 영어로 쓰자면 at any time. 알겠지? 그치? 이거 알잖아. So was I, so was I. 나도 그랬어 이런 얘기야. 나 서울에 있었어. 나도 그랬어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어떤 전쟁은 뭐가 아니다? 고립된 행동이 아니다. 그리고 결코 또 뭐가 아니다? 한 결정이 아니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여기 너. 전통적인 관점이 인식하지 않을 뿐만 인식하지 않는데 뭐를? 역할을. 근데 어떤 역할? 비지능적인 어떤 요인들. 특히 뭐와 같은 제도적인 또는 사회적 어떤 경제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뭐하는?
역할을 어디에서? 과학적인 발달에서. 잠깐만. 다시 한번. 전통적인 관점은 이 역할을 인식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 알겠지? 그러니까 전통적인 역할은 또한, 그러니까 앞에 뭐가 나왔어? 전통적인 역할은, 전통적인 관점은 앞에 못했대. 그리고 또 전통적인 관점은 또 못한다. 이러한 역할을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야. 근데 어떤 역할을 인식하지 못한다? Intellectual이 어떤 뜻이야? 뭐 지능적인 이런 뜻이잖아. 비지능적인 어떤 요인들 있잖아. 걔가 뭐야? 제도적인 어떤 사회의 어떤 경제적과 이런 얘네들이 어떻게 역할을 하는지, 역할을 하는 어디에서? 과학적인 발달에서 역할을 해. 그러한 역할을 전통적인 관점들은 알아채지 못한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유도부사. 그치? 여기 이제 동사 주어. 근데 뭐일 때? 대명사 할 때 똑같이 뭐하다? 도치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지. 넘어자. 8번은 이거 보자마자 해석이 될 수 있어. 알겠지? 해석만 할 수 있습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알겠지? Young as he is 해석 어떻게 한다? 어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야. 그는 용감하다. 얘를 이제 이렇게도 쓸 수 있겠지? 얼마나 어릴지라도 그 소년이. 또는 although라는 접속사를 써가지고 주어 동사 이렇게 써도 되겠지. 됐니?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실 이미 설명했었습니다. 얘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어, 응용돼서. 알겠지? 예. 여기 not until이잖아. 얘를 뭐 한 거야? 이때 강조 구문으로 뭐 한 거야? not until을 쓴 거지. 어제가 돼서야 비로소 그는 그 사실을 깨달았어. 근데 뭐 한 거야? 이 not until yesterday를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빼고 뭐 한 거야? 이때 강조 구문 없앤 거잖아. 그랬을 때 뭐 하는 거야? 주어 동사 바뀌는데 여기 realized가 일반 동사니까 did he realize the fact. 그러니까 이 과정을 알아야 돼. 알겠지? 외우는 게 아닙니다. 알겠지? 그 다음 평가한 기점 별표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standing이 뭐냐면 입지라는 거야. 입지. 과학적인 진실은 거의 입지가 없다라는 거야. 뭐 할 때까지? 그 과학적인 진실이 집단적인 산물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과학적인 진실은 결론적으로 집단적인 산물이 뭐냐면 동료 과학자들에 의해서 뭐 하는 거야? 입증이 되었을 때. 그 전까지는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니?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뭐야? 언제까지 입지가 없었어? 그런 것들이 상대성 이론에 대한 어떤 그 결과가 동료 과학자들에 의해서 입증되기 전까지는 그게 뭐야? 집단적인 산물이라는 거야. 뭔지 알겠지? 그런 의미에서 나온 거다. 참고적으로 collective의 반대말이 보통 어떻게 나와? 바로 나와야지. 그치, individual이지.
Individual, 개인적인, 개별적인. 그 not only A but also에서 여기 also가 부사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고 but은 접속사기 때문에 생략할 수 없다 그랬지. 그들이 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들 앞에 있는 걸 그들은 또 뭐했다? 여기 뒤에는 도치시키는 거 아니야? 피곤하게 되었고 아프고 더 이상 걸을 수 없었다 이런 뜻이야. 3번 너무 중요하다 얘기했었지 이거. 여기 nor를 빼면 뭐라는 거야? Nor를 빼면 A가 B보다 먼저 일어난 거잖아. 얘래. 근데 그게 아니래잖아. 그게 아니고 그래서 A 하자마자 B 하다 이런 뜻이 나온 거야. 얘래. 근데 여기 no sooner를 뭐 하고 싶어서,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뺐고 had I를 도치시킨 거지. 그래서 no sooner had I. 그러니까 요거가 보자마자 해석이 되면 돼. 알겠지? 내가 도착하자마자 문제가 발생했다. 알겠지? 4번도 똑같지? Hardly가 뭐야? Hardly. 거의 뭐 하지 않다잖아. 그럼 내가 도착한 적이 거의 없었대. 내가 앞에 도착한 적이 거의 없었대. 그러니까 여기에 도착하다를 A로 보고 여기가 B야. 그 이전에 도착한 적이 거의 없었대. 그래서 여기서 어떤 얘기가 나온 거야? A 하자마자 B 하다. 그래서 이 문장을 보고서 해석할 수 있으면 돼. 이래. Hardly had I arrived. 내가 도착하자마자 when trouble started. 문제가 발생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어렵지 않지? 네. 주어가 대명사일 때. 그 여기는 지금 도치가 됐잖아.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여기 동사 주어 이렇게 도치가 됐잖아. 근데 만약에 그가 물어봤다. 대명사가 나왔을 때 이렇게 도치시키지 않는다 이런 얘기. 알겠지? Asked he 이렇게 쓰지 않는다. 어렵지 않지? 끝.